좀 더 편하고 따뜻한 소재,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소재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증가하고 있는 오늘날, 의류 관계자들은 물론 일반 소비자들까지 기능성 섬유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여기 시장 트렌드를 이끌며 새로운 기능성 섬유를 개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환경 다기능 신소재 섬유를 개발해 생산, 판매까지 원스톱으로 하고 있는 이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기능성 신소재 섬유를 개발하는 전문기업으로 천연 광물질을 이용하여 개발한 에어셀을 시작으로 합성 섬유를 천연 섬유처럼 보다 자연 친화적인 섬유로 개발하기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을 하였고 마침내 신소재 섬유를 개발하였습니다.
좋은 섬유는 언젠간 빛을 발한다. 최근 자연 친화적인 캐주얼 기능성 의류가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기능성을 갖춘 이들의 친환경 다기능 신소재가 주목을 받고 있는 것.
저희가 개발한 섬유는 원유에서 뽑은 합성 섬유 원료와 식물에서 추출한 식물성 지방산을 중합 결합하여 탄생하였으며 자연 섬유와 같이 부드러운 터치감과 다양한 기능을 가진 신소재 섬유입니다. 이는 세계 최초로 식물 추출물을 합성 섬유 원료와 중합시키는 원천 특허 기술을 획득함으로써 향후 글로벌 섬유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식물에서 뽑은 식물 추출물을 합성 섬유 원료와 화학 결합해 자극이 없고 유아 피부 접촉 에코 테스트 결과 어떠한 유해 성분도 검출되지 않았다. 또한 함유된 식물성 오일 성분에는 오메가쓰리 함유율이 높아 보습 효과와 항균력이 우수하다.
자체적으로 개발된 신소재 섬유가 기존 섬유와는 어떻게 다른지 궁금한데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합성 섬유와 천연 섬유를 합친 모든 장점과 더불어 기능까지 겸비한 무결점 신소재 섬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합성 섬유임에도 자연 섬유와 같이 자연 친화적이면서 터치감이 매우 부드럽고 합성 섬유의 장점인 강도가 좋고 탄성이 우수하며 염색성이 아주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항균기능 흡한 속건, 원적외선 방출, 자외선 차단 등 다양한 기능들을 반영구적으로 갖춘 획기적인 섬유라고 할 수 있다. 일반적으로 기능성 소재가 갖춘 탄성과 흡한 속건 외에 땀 배출에도 쾌적함을 제공하고 소재 자체가 감촉이 부드럽고 가벼워 착용감이 훌륭하다.
차별화된 소재로 만들어진 만큼 장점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하나하나 설명 좀 해주시죠.
원사 자체에서 뛰어난 항균 효과를 발휘하고 특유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신속하게 건조시키며 오랜 기간 사용해도 땀냄새와 같은 불쾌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원적외선 방사, 자외선 차단 등 다양한 기능들이 원사 자체의 기능이 있어 세탁 후에도 없어지지 않고 반영구적으로 기능을 발휘합니다.
각종 기능 테스트에서 우수함이 입증된 이들의 친환경 기능성 섬유, 아웃도어, 스포츠웨어, 요가복, 언더웨어, 양말 등 편물과 직물, 전품목에 사용되고 있으며 마스크팩, 물티슈, 기저귀와 같은 부직포 및 차량 내부용 재료와 에어필터와 같은 산업용 등에도 널리 사용이 가능하다.
대표님, 이렇게 획기적인 제품을 만들기까지 우여곡절도 참 많았을 것 같은데요.
섬유 선진국인 일본 등에서도 해내지 못한 과제를 한낱 중소기업이 해낼 리 만무하다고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러 연구소를 찾아다니며 어렵게 연구를 계속했고 수많은 성분을 배합하는 실험과 도전 끝에 마침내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신소재를 탄생시켰습니다.
물성이 전혀 다른 합성 섬유 원료와 식물성 지방산을 결합시키는 신소재 섬유 제작은 매우 까다롭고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들은 국내 합성 섬유의 선두기업 중 하나인 T사와 공동 양산 계약 개발을 체결하여 설비 투자 및 체계적인 양산 개발을 통해 안정적인 양산 체계를 갖추었다.
지난 삼십 년간 축적한 폴리에스터 생산 기술을 바탕으로 식물에서 추출한 액상 원료를 폴리머에 직접 투입하여 흡한속건 및 항균, 침색 기능을 갖춘 차별화 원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식물성 원료를 투입한 차별화 원사를 소비자가 원하는 가격 및 납기에 최고 품질의 제품을 생산 및 공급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자연 친화적이며 기능이 뛰어난 획기적인 신소재를 개발하겠다는 집념으로 끊임없는 연구와 기술 개발로 마침내 개발에 성공한 이들. 개발부터 생산까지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섬유산업의 새로운 길을 선도하고 있다.
국내의 경우 지난해 프로축구 전북 현대 구단 유니폼에 저희의 섬유가 처음 적용되어 우수성을 인정받았으며, 올해는 국내 일 위 가구업체인 피사에서 항균용 의자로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고, 속옷과 이불은 홈쇼핑에 출시되어 아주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텍스월드 뉴욕과 파리, 그리고 중국 인터텍스타일 샹하이 전시회에 참가하여 다양한 샘플들을 요청받고 있고, 중국의 경우 여러 업체들로부터 독점 공급을 제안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현재 국내 전시회인 피아이에스, 피아이디에 매해 참가하며 국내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고 뉴욕, 프랑스, 중국 전시회를 통해 해외 글로벌 기업들로부터 호평을 받으며 점점 성과를 내고 있다.
저희는 현재 투자 유치와 국내 판로 확대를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좀 더 공격적인 마케팅과 투자 유치를 통해 하나하나 목표대로 이루어 나갈 계획입니다. 대기업이 점유한 국내 시장에 연연하지 않고 원천 기술의 독점적 장기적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소재 기업으로 성장시키겠습니다.
자연 친화적이며 뛰어난 탄성과 염색성, 그리고 다양한 기능을 담고 있는 친환경 기능성 섬유. 한 단계 한 단계 글로벌 시장으로 향해 가는 이들의 발걸음에 힘찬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봅니다.